이번엔 이거 해야겠죠? 뭔가, 아니 이게 재미가 없진 않거든? 이게 뭔가 내가 아는 사람들이랑 해가지고 하면 재밌을 것 같긴 해. 근데 뭐라고 해야 될까? 뭔가 지금 하기엔 좀 애매하다고 해야 하나. 일단 같이 할 사람이 없지. 그리고 또 이런 비슷한 게임이 또 워낙 많잖아. 막 옛날 레포데 같은 것도 이런 게임 아니야? 그지? 협력해가지고 좀비 탈출. 뭐 이건, 이건 이제 에일리언이긴 한데, 요즘에 이런 거 관련해서는 배틀그라운드 같은 게 좀 워낙 유명하다 보니까 오래 할 만한 게임은 아닌 것 같아. 그래서 네, 여건을 딱 이 정도에서 마무리하는 게 맞는 것 같고, 다음은 이거 해봐야죠. GeneRally. 이것도 뭐 재미가 있을지 모르겠어. 일단 한번 깔아보고 생각을 해보겠습니다. 자, 이건 뭐 어떻게 하는 거냐. 용량이 되게 낮거든. 용량이 지금 다운로드 받았는데 삼 점 칠사 메가밖에 안 돼, 용량이. 이게 뭐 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일단 뭐 아무거나 넣어보겠습니다. 이렇게 해서 넣는 것 같고, 아, 이건 자동차 종류를 선택할 수 있는 건가 보네. 일단 다 포뮬라가 기-, 디폴트인 것 같으니까 이걸로 해보고, 뭐 이거는 아, 하나, 둘, 셋, 넷, 다, 다섯 개 중에 하나 고를 수 있는 건가? Select players and tracks first. 트랙을 골라야 되네. 랜덤이 안 되나 보다. 이렇게 하면 lap distance 다섯 랩을 돌아야 되고. 나 어딨냐? 아, 저기 나야? 내 꼴찌에 있는 게 나야? 야, 쟤 왜 이렇게 잘하냐? 이게 뭐야, 씨. 아니, 운전을 못하겠어. 이게 화면이, 아, 잠깐만. 잠깐만. 리플레이. 아니, 리플레이 보는 게 아니라 엔드 레이스. 아니, 빡센데 이거? 어우. 옵션을 봐야 하나? 아, 뭐, 뭐 하는지 모르겠어. <clears throat> 다시 한번 스타트 해보자. 아, 이 개 같은 거 진짜. 이게 또 화면이 고정돼 있으니까 뭔가 적응이 안 된다.
솔직히 레이싱 게임 많이 안, 안 해보긴 했지만. 아니, 뭐, 뭔데 이렇게 다 느리냐, 나는? 자동차가 고장이 났나? 잠깐만, 다른, 다른 맵 한번 해보자. 나는 왜 이렇게 반응이 느린 것 같지? 아니, 쟤는 코너를 돌아도 이렇게 잘, 빠르게 잘 달리는데 나는 이렇게 코너를 도는 것조차 이렇게 느리네. 아, <laughs> End race. 이게 뭐 공략 같은 게 있나? 기다려봐, end race. Yes. 뭐야, 왜 안 돼? 아니, 아니, 아이씨. 이 난이도는 어떻게 조정 못하나? 타입, 아니, tire wear, fuel consumption, fuel mass, damage. 아, 뭐 기름 같은 것도 채워야 하나 본데. English. Engli, 영어밖에 없네. 수오미는 뭐야? Default, default, full screen off. 난이도 조절이 없나 본데? 그냥 기본 난이도가 이 정도인 거야? 에이아이 driver skill 이걸 없애보자 한번. 다시 한번 해보자. 야, 진짜 꼴등은 모면하자 제발. 아, 이 와중에 한 바퀴 이상 차이 또, 또 따라잡히네 이거. 아, 진짜 역겹다 이게. 씨발, 어이가 없네 진짜. 에이아이 드라이버, driver skill 이게 문제가 아닌 것 같은데. 아, 여기서 다 조절할 수 있는 거구나. 다, 다 바보로 만들어보자.
전부 다 바보로 만들고 플레이어는 결국 조작은 똑같아. Accelerate, up, brake down, 그냥 좌회전, 우회전, left, right. 그거 말고 또 설정할 수 있는 게 없네. Driver stat, 꼴등 두 번. 네, 이렇게 해서 다시 한번 해보자. 그래서 이번에 에이아이 스킬을 다 빵으로 놨으니까 오, 그래도 나름 접전이 되는 것 같은데? 아씨, 이래도 꼴등이라고? 아, 이제 보니까 보면은 이제 그래프 같은 거 보이지? 지금 내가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번째 이렇게 숫자 유, 노란색 육으로 되어 있는 게 난데 빨간색 가운데 저게 아마 부상이나 그런 것 같아. 저기 높을수록 지금 뭐 앞에 눌러도 잘 안 가는 거 보니까 저런 것 막 충돌해서 막 생기는 불이익 같은 게 있는 것 같아. 내가 봤을 때는 충돌을 최대한 적게 하면서 해야 하는 게 아닌가 하는 게 제 추측입니다. 와, 벌써 금방 싸-, 저거 충돌 한번 제대로 했다고 또 쌓였잖아. 다시 한번 해보자. 왜 안 가? 이렇게만 해도 트랙 자체는 도, 돌긴 돌아지네. 그래도. 아우, 아깝다. 얘 이제야 좀 할만해졌는데? 오케이. 다 놓고 다시 한번 해보자. 이제 좀 할만한 것 같다. 그래, 이게, 이게 이래야 할맛이 나지. 에이아이를 바, 바보로 만드니까 할맛이 나네.
어, 오, 일 등, 일 등. 다음은 여기야? 뭔가 이제 트랙이 좀 복잡하네. 이거 이름 너무 내가 무쌍 찍는. 어휴, 망했다. 아, 아니 뭐 저 파란색 한번 부딪혔다고 저렇게 되냐? 아, 길 막혔다. 막자. 막자만 나가자. <laughs> 아, 진짜. 차가 안, 안 움직여. 바보가 됐어, 차가. 딱 봐도 그냥 제대로 안 가는 게 보인다. 왜 안 끝나? 내가 들어가야 끝나나? 너무, 너무 <laughs> 좀 그런데. 왜 안 끝나? 그래도 일 점이, <laughs> 그래도 일 등이야. 여기서 제대로 하자. 왜 안 죽어? 아이씨. 어, 나 어디 갔어? 야, 나는 왜 차가 딴, 이게 뭐라고 해야지? 물뭉이냐, 이게? 좀만 부딪혀도 빨간색 게이지가 너무 많이 차는데? 웬 또 꼴등이야? 아, 망했다. 잠깐만, 이거 어떻게 못하나? 왜 다른 애들은 단단한데 나는 안 단단하냐? <clears throat> 뭐가 문제지?
음, 별다른 게 없는데. 이건 뭐 그냥 색깔밖에 안 정하는 거고, 에이아이 드라이브 스킬. 뭐 차체 자체 내구도 이런 거는 안, 설정하는 게 없는데. 그래도 한번 이겨봤다. 다른 것, 다른 차도 한번 해보자. GeneRally. 왜 안 움직여? 아, 아유, 아쉽다. 이 등. 아까 여기서 한번 헷갈리 났었죠. 알아서 한번 잘못했다가. 아, 제발. 나 어디 갔어? 아, 진짜 돌겠다. 레이스, 좀 레이싱이 가능하게 해줘야지. 아, 진짜 열받네. 망했네. 아, 저또 빨갛게 됐다. 차가 말을 안 들어. 아니, 저기 뭔데 계속 들어갈 때마다 저 어디 쳐박히는 거 아니야? 블랙홀도 아니고. 빨아들이는 뭔가가 있나? 그래도 삼 등이네.
아, 제발 좀 가만히 좀 있어라. 운전 좀 하자. 아니, 야, 뭐, 나 뭐 한 것도 없어. 근데 이게 말이 되냐? 다른 애들은 봐봐. 다른 애들은 뭐 다치, 그 자동차에 흠집도 안 났는데 내 자동차는 뭔, 씨, 아, 진짜 역겹다. 단단한 차 같은 거 없나? 몬스터 트럭 이걸로 한번 해보자. 내 사이즈는 별 차이가 없네. 그러니까 내구도도 똑같은 것 같은데 뭐. 팀만 달라지고 다른 거랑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아. 아, 씨. 아니, 뭐 좋은 거 없나? 트럭? 일반 트럭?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아 근데. 아닌가? 이건 나름 쓸만한가? 오, 조졌다. 아, 아, 안 해, 안 해, 안 해. 안 해, 족같은 게임, 씨.